안녕하세요. 배서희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제 의상과 맞춰서 야외에서 오늘은 어, 촬영을 하는데요. 어, 오늘은 그 여러분들에게 해줄 말이 어, 육군 소령으로 진급하면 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은 아마 현역 어, 여군 후배들 분들한테도 해당되고 일반 이제 군 후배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영관장교, 뭐 대령, 장군까지 진급하려고 하는 지망생들 분에게도 어떻게 보면 도움되는 얘기입니다. 어, 먼저 진급하면 달라지는 세 가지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첫째는 우선은 영관장교가 되면은 각 대대에서 생활을 하잖아요. 그러면 영관장교가 몇 명 없습니다. 그만큼 위관장교 그리고 이제 용사들과 같이 생활을 하는데 그만큼 높은 지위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저희한테 어, 태클 거는 사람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사실 군생활도 인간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후배라는 것 이유만으로, 후임이라는 이유만으로 되게 많은 조언이나 격려를 듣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어, 스트레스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나는 그냥 어떤 행동을 그냥 한 건데 선배가 봤을 때는 그게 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아니면 자기랑 좀 다르다고 해서 이제 조언을 하는 거죠. 야, 그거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게 어때? 라고 하는 한마디가 나에게는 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 거지? 왜 다른 방법으로 하라는 거지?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하잖아요. 군대는 계급사회고 조직사회다 보니까 어, 그 선배의 말을 따라야 하는 게 맞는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지휘하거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고 싶은데 그게 계급이 낮으면 사실 이렇게 펼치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근데 이제 영관장교가 되면은 음, 육군항공에서는 헬기 중대장이 되는 거고 일반 병과에서는 어떻게 보면 대장까지 나갑니다. 뭐 신규 대장도 있고 뭐 대대장으로 나가는 대대도 있죠. 그렇게 보면은 결국 그 대대를 지휘하는 장이 되잖아요. 지휘관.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가 함부로 이렇게 태클을 걸거나 조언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쌓아왔던 그 경력과 경험을 충분히 존중해서 그들의 지휘권을 어, 인정해주는 거죠. 만약에 지휘를 하는데 이렇게 조언을 했다, 아니면 잘못 이렇게 되면은 사실 그 지휘권을 이제 월권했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지휘관이 어, 권한이 있는데 그거를 침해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관장교가 되면은 어, 주변에 어, 이런 뭐라고 이렇게 태클 거는 사람들이 작아진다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엄청 편해져요. 저도 영관장교가 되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 뭐지? 예전에는 내가 무슨 일만 하면은 맨날 딴지 걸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았는데 영관장교가 되고 나니까 그냥 어, 잘한다, 열심히 그렇게 하는 거다, 뭐 이런 얘기밖에 안 하더라고요. 뭐 진짜 잘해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진짜 영관장교의 지위라 직책을 인정을 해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돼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다 높은 자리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반 회사에서도 말단 사원이면 어떻게든 우리 예전에 드라마 장그래 씨도 그런 것처럼 괜히 농담하고 뭐 시비 걸고 해도 음, 그 직원이고 귀여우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군에서도 후배니까 귀엽다고 한 말, 도와주고 싶어서 한 말인데 상대방한테는 상처가 되죠. 왜냐하면 상대방의 진심을 잘 모르고 하는 행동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높이 올라갈수록 편해진다는 거는 확실합니다. 몸이 편해진다는 것보다는 이제 정신적으로 나에게 뭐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 없기 때문에 편해진다는 거고, 어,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봉급이죠. 어, 위관장교하고 영관장교하고는 급여 차이가 어, 납니다. 그렇다고 막 몇백만 원 이렇게 오르는 거는 아니죠. 사실 군인 월급은 나라의 세금을 어, 받고 그 나라를 지키는 사명감으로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군님들도 천만 원 안 될 것 같은데요. 한 달에 받는 돈이. 그렇기 때문에 영관장교가 그래도 위관장교의 그 월급보다는 조금 나아진다는 거. 어, 위관장교들이 이제 호봉에 따라서 이제 월급이 정해지잖아요. 뭐 내가 중에서 대위되면은 뭐 십만 원 올랐다면 이제 위관장교에서 영관장교를 하면은 한 오십만 원 정도 이상은 오르는 거죠. 그만큼 그 영관장교로서의 대우를 이제 급여로도 해주는 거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육군항공이었잖아요. 그래서 육군항공은 일반 병과로 다르게 어, 항공수당이 있어요. 항공수당도 위관장교 수당과 영관장교 수당이 다르기 때문에 항공수당도 조금 더 오르는 경우. 그렇기 때문에 영관장교가 되고 나서는 아, 이래서 다 진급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제 급여로서 또 보상을 받으니까 또 직책으로 직위로서도 보상을 받지만 급여로서 보상을 받기 때문에 어, 내가 십 년 이상 군생활을 해서 그 노고를 또 월급으로도 이렇게 또 보상을 해주는구나라고 느끼는데, 뭐 일반 비즈니스 하시는 분이나 사업하시는 분한테는 사실 이 군인 월급하고는 비교조차가 안 돼요. 사실 비교할 게 아니죠. 왜냐하면 군인은 연금이 있잖아요. 일반 회사나 사업가들은 어, 그런 연금이나 이런 보장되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인은 그만큼 나라에 어, 충성을 하고 그만큼 열심히 어, 오랜 시간을 바쳐서 했기 때문에 이제 연금이라는 그 보장이 있기 때문에 급여가 어, 밖에보다는 크진 않다. 그렇지만 군에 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어, 큰 거죠. 왜냐하면 제가 소위 때 첫 월급이 백만 원 정도였어요. 사실 저희 아버지도 이십 년 군생활 하시고 나오셨잖아요. 아버지가 소위였을 때 월급이 칠만 원인가 그랬대요. 그때 당시가 칠십칠 년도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비교했을 때 우리 소위분들 백만 원이면 엄청 많이 오른 거죠. 물가 상승률에 맞춰서 오른 거긴 한데, 이렇게 소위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연간 장교가 돼서 오백만 원, 뭐 보너스 받을 때 육백만 원까지 받는다는 거는 엄청난 거죠. 그 안에 시간이 십 년이라는 그 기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조금씩 올라서 이제 보상을 해준다는 거. 그랬는데 제가 이제 소위 때 백만 원을 받고 처음 했던 게 이제 부모님 용돈 드리고, 원래 첫 월급 타면 이제 속옷 사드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십만 원을 봉투에 넣어가지고 드렸던 기억이 있고, 나머지는 뭐 저축을 했냐? 그건 아니죠. 다 우리 조교들 그리고 용사들하고 매일 피엑스 가서 제가 쏘고, 그 용사들이 휴가 나가면 항상 저 소대장한테 전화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항상 호출 받고 나가서 밥 사주고 하다 보면은 그 백만 원은 어, 재테크할 돈이 어디 있습니까? 용사들한테 쓴다고 바빴지. 그 당시엔 제가 이십 대 초반이니까 뭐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재테크를 그 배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막 쓰는 재미로 살았고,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신랑도 군인이어서 이제 같이 재테크를 하면 좋았을 텐데, 그냥 이제 양가 부모님한테 계속 용돈 드리고 우리 놀러 가는데 쓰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저축을 많이 안 했어요. 근데 요즘 그 후배님들 보면은 재테크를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정말, 어, 군 생활은, 어, 이 년, 삼 년 하고 끝낼 거 아니잖아요. 적어도 오 년, 십 년, 이십 년을 할 거기 때문에 정말 작은 돈부터 정말 재테크를 하라고 저 역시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부모님한테 드린 용돈을 계산해 보면은 지금 십사 년 동안, 그리고, 어, 소위로 임관하고 지금까지 시간을 봤을 때 공오 년도에 임관했으니까 십오 년 이상, 십육 년 차 됐죠. 그때부터 시작해서 십만 원씩 계속 드려서 지금은 백만 원씩 드리거든요. 그 돈을 내가 만약에 용돈 안 드리는 분 예, 예요. 그 돈을 만약에 내가 재테크로 투자를 했다면 십 년 뒤에, 십오 년 뒤에 어마어마한 돈이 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들어오는 돈이 있을 때, 어, 이렇게 재테크를 잘 하신다면은 나중에, 어, 되게 좋은 결과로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걸 못했기 때문에 이제 다른 방법으로 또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군인연금 비슷하게 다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다양한 방법을 하는데, 군인들이 특히 재테크에 많이 취약한데 잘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부동산 쪽이나 주식 쪽이나, 그리고 자신이 하는 비즈니스 이제 가족분을 통해서 많이 하시던데, 그만큼 군인들은 고정 월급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이 있다는 거, 어, 알아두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뭘까요? 예, 연간 장교로서 달라지는 점 마지막은, 어, 우선은 저는 이런 얘기를 좋아해요. 박수 칠 때 떠나라. 내가 끝까지 한번 가보겠다고 해서 올라가서 이미 이제 그 조직에서 내가 필요 없을 때 나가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 다 했다. 정말 여기까지가 어 정말 누구나 다 박수치고 계속 올라가라고 했을 때 이제 나갈 수 있는 선택? 어 그래서 지금 나가는 거와 아니면 소령으로 이십 년 하고 나가는 거하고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이런 선택권이 있다는 거죠. 위관장교는 영관장교로 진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못 나가는 그게 있어요. 잡고 있어야 되니까. 근데 영관장교라면 내가 앞으로 이십 년 더 할 수 있는데 그걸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